하나님은 영이십니다. 진정과 신령으로 예배드립니다. 하나님 말씀과 성령으로 실제 예배드립니다. 조용히 가슴에 손을 대시고 눈을 감고 마음과 입술과 영혼이 주님을 경배 찬양할 때 영으로 주님을 이 시간 만나는 시간 되길 바랍니다. 부서져야 하리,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씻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낮아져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하리, 무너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깨져야 하리, 더 많이 깨져야 하리, 씻겨야 하리, 깨끗이 씻겨야 하리. 다 버리고 다 고치고 겸손히 낮아져도 주 앞에서 정결타고 자랑치 못할 거예요. 부서져야 할, 무너져야 할, 깨져야 할, 깨끗이 씻겨야, 깨끗이. 우리는 이제 새로 태어났습니다. 이제 내가 살아도 주 위에 살고, 이제 내가 죽어도 주 위에 하늘 영광 보여주면 음, 할렐루야 찬송하며 주께 갑니다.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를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 이제 내가 떠나도 저 천국 가고, 이제 내가 있어도 주 위에 있네. 우리 예수 찬송하면 나는 가겠네. 천군 천사 나팔 불며 마중 나오네. 그러므로 나는 주님의 것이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를 위해 피 흘리신 내 주님의 것이요. 그러므로 나는 사나 죽으나 주님의 것이요. 사나 죽으나 사나 죽으나 나를 위해 피 흘리신 주님의 것이요. 주님은 우리에게 신부단장을 하라고 합니다. 죄에서 떠나라고 합니다. 주은혜 놀라왕 잃었던 생명 광명을 얻었네. 큰 죄악에서 건지신 주은혜 고마워. 나 처음 믿는 그 시간 귀하고 귀하다.
찬양을 그만하시고 십자가의 주님을 마음으로 한번 바라봅니다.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죽어야 할 것을 내가 생명으로 내가 대신 죽었노라. 너는 다시 태어났다. 너는 이 세상 사람이 아니다. 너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사람이다. 이제 소망을 땅의 것을 보는 것이 아니라 하늘의 것을 보는 자가 되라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오른 눈이 범죄하면 오른 눈을 찍어내라고 하며 우리에게 육신의 정욕과 안목의 정욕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합니다. 디모데후서 삼 장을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의 때가 이를 것이다. 사람들은 자기를 사랑하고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부모를 거역하며 감사하지 아니하고 거룩하지 아니하며 무정하며 원통함을 풀지 아니하고 모함하며 절제하지 못하고 사나우며 선한 것을 좋아하지 아니하고 배신하며 조급하며 자만하며 쾌락을 사랑하기를 하나님 사랑보다 더하며 신앙의 경건의 모양은 있으나 능력을 부인하는 이 같은 자로부터 너는 도로 서라고 명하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네 안에 육신적인 생각대로 살면 너는 죽으리라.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라. 너희가 서로 사랑하지 않으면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사랑하는 자만 하나님을 알 수가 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자만 하나님을 볼 수가 있다고 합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위해 돌아가시고 그것도 부족하셔서 당신의 영을 우리에게 보내주셨습니다. 지금 이 시간 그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 하나님, 바람처럼 불처럼 임하소서, 임하소서. 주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깨닫게 하시고 장래일을 알게 하시고 의와 죄와 심판에 대해서 알게 하시고 흉한 사슬과 결박을 풀어주소서. 그 성령께서 우리에게 오시면 우리를 진리 가운데 인도하시기 원하십니다. 내 마음을 내려놓고 그분의 인도함을 받습니다. 그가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자가 하나님의 아들이라. 너와 내가 죄가 있다면 담이 쳐진다고 합니다. 죄로부터 떠날 때 성령은 코이노니아합니다. 교제하게 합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자이십니다. 그분이 하신 일을 성령이 통해서 동일하게 하십니다. 아픈 부위가 있다면 아픈 부위에 손을 얹으시고 문제가 있는 분은 가슴에 손을 댑니다. 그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성령님을 초청합니다. 주님, 부어주시옵소서. 성령의 불을 가득 부어주시옵소서. 충만하기 원합니다. 흉한 사슬과 결박이 풀어지기 원합니다. 주님의 채찍에 맞음으로 제가 지금 낫기를 원합니다. 더 부어주시옵소서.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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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버지 더 부어주시옵소서. 흉한 사슬과 결박이 풀어지도록 당신의 권능으로 성령의 힘으로 귀신이 떠나게 하옵소서. 불! 드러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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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께서 명하신다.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았다. 떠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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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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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은혜 베푼 주님을 일어나 찬양할 때 얼굴을 허락받기 바랍니다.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밤 태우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 나를 만지소서. 상하고 깨어져 지친 나를 새롭게 하소서. 성령의 바람 시들은 내 영 살리소서. 성령 하나님 이 땅 고치소서. 죄악의 어둠 속 헤매는 우리 태워주소서. 성령의 불로 세상 헛된 것 태우소서. 임하소서. 임하소서. 성령 하나님이시여 지금 이곳에 임하소서. 바람처럼 불처럼 성령이여 임하소서. 이 땅에 천국이 왔습니다. 그 천국은 심령 가난한 자는 천국이,
천국이 저희 것이
애통하는 자는
애통하는 자는 복인
위로를,
위로를 받을 것이
온유한 자
온유한 자 복이 있나니
땅을 기업,
땅을 기업으로 받겠네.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
저희 배부를 것이요,
저희 배부를 것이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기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하나님을 화평케 하는 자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는 천국이 저희 것이라. 긍휼히 여기는 자는 긍휼히 여김 받겠네. 마음이 정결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 화평케 화평케 하는 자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컫네. 의를 위하여 핍박받는 자 천국이 저희. 내게도 주소서. 내게도 주소서. 내가 복을 받기 원하네. 오내 주여 주소. 앉으시고 여기 오신 지 한 달 이하 되신.